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루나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이 루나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8비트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로 그냥 우상향만 하고 있습니다. 비트가 안 좋은 상황에서도 계속 양봉으로 올라갔었고 계속 이제 고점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죠. 아마 물리시진 않았을 것 같아요. 어디서 샀어도 지금 오늘 가격이 최고점이기 때문에 여기 제일 옥탑방에서 샀다고 하더라도 오늘 그 가격을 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이제 원하시는 거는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까, 매도를 어디서 잡을까가 첫 번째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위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로 이제 얘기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서 그 값도 제대로 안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추세 가지고 하는 게 훨씬 나아서 어떤 타점을 잡아봤자 결국에 단기 타점밖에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. 결국 내 욕심을 어디까지 낼 거냐의 차이죠. 그나마 제가 이 루나에 대해서 좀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작년 6월 정도 됐어요. 제 아는 동생의 개발자 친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루나 직원 개발자였거든요. 그래서 월급의 반을 코인으로 받는다. 그래서 야, 월급의 반을 코인으로 받으면 되게 안 좋다. 그걸 당장 팔지 않으면은 가격이 떨어질 수도 있다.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 시점이 이 가격입니다. 6, 8월, 8월 아니었을 거예요. 이렇게 올라가기 전이라서 이 6월 달쯤 한 2, 300원 할 때. 그래서 그 친구가 세 달치를 이제 월급의 반, 월급이 400만 원이라고 하면은 한 달에 200만 원씩은 코인으로 받는 거였죠. 그래서 그 친구도 아마 시세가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확정적인 그 200만 원을 받기 위해서 코인을 다 팔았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그때 돈이 별로 필요하지 않았어서 그 600만 원어치만 그냥 냅뒀다고만 하더라도 그 가격이 지금 여기만 해도 10,000%거든요. 100배잖아요. 여기가 100배인데 600만 원이 6억이 되는 기적을 좀 볼 수 있었을 텐데, 제일 아쉬운 거는 그 친구가 아닐까. 그 테라 쪽 직원 사람들일 수도 있죠. 그래서 그거를 지금까지 냅뒀으면은 100배가 아니라 300배가 넘었죠. 2만 원일 때 거의 이제 3만 원을 보고 있으니까 500배의 수익률을 볼 수 있었을 텐데 좀 그런 재미난 일이 좀 있네요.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평으로 먼저 볼게요. 이평 같은 거 보면은 우선 60일 이평을 계속 지지해주고 한번 추세를 탈 때는 이 10일 이평, 그 추세를 탈 때는 보통 10일 이평에서 통통 튀기는 게 많이 보이죠. 20일 이평도 잘 안 깨져요. 빨간색이 20일 이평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가면 보통 20일 이평 깨지면 손절하는 식인데 이 과정에서 보면 20일 이평 밑으로 내려왔어도 기준선이 지키고 있었던 부분이라 계속 거기서 반등이 나오는 상황입니다. 기준선까지 깨졌던 날은 이 구역이네요. 이날부터 이제 기준선까지 깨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도 20일 이평, 10일 이평 기준선까지 깨진 날은 이날 한 번 있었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날, 그리고 이날 이렇게 총 3개가 있었네요. 확실히 이때보다는 좀 더 불안정하게 움직이고는 있죠. 그러니까 좀 장이 흔들흔들 하면서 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때만큼 강세 추세는 아니에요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또 이미 많이 올라왔던 코인이고, 비트도 이 상황에서는 그렇게 좋은 상황은 좀 아니기 때문에 나름대로 비트 상황 대비는 엄청나게 잘 오른 거죠. 여기서는 또 추세로 했으면은 도중에 익절하는 상황도 많이 발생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됩니다. 반대로 매수 같은 거 받는 거는 좀 쉽죠. 60일 이평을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는다라고 하면 이런 60일 이평에 닿을 때 그냥 매수 받으면 되고, 나는 그런 거보다 빨리빨리 받고 싶다 하면은 이런 전환선이나 10일 이평, 지금 같은 경우 오르기 시작할 때는 그렇게 해야 되죠. 10일 이평 그럴 때 받는 거고, 이제 그 다음에는 20일 이평 정도에서는 매수를 받거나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추세 매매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평은 좀 꺼보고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좀 생각을 해보자면, 이렇게 이러한 추세선에서 매도를 하는 게 우선 1차적인 방법입니다. 로그를 킨 상태로 하시면 되고요. 심지어 여기서 익절을 했더라도 조금 더 올라가죠. 그러니까 이런 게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여기가 작은 퍼센트가 아닐 거예요. 여기서 팔았다고 하더라도 정말 최꼭대기까지 갔다, 뭐 종가까지 봤다라고 하더라도 25% 정도인데, 그러더라도 아마 이날 음봉 꽂힐 때 손절을 하려고 한 사람도 많을 겁니다. 만약 여기서 더 지켜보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내려오는 거 보고 끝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사람도 있었겠죠. 거의 본전 이런 데서 산 사람들은 거의 본전까지 와버렸으니까. 그래서 이런 추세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뭐 과거서부터 하는 건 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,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는 거는 그려놔 볼게요. 근데 이게 지금 당장은 크게 좀 의미가 없을 듯한? 여기만 가더라도 20만 원대네요. 그러면 채널을 좀 그릴 수 있나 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부터 그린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확장 채널을 좀 그릴 거고, 이것도 또 잘 안 맞죠? 그래서 뭔가 테스트하는 것도 좀 없고, 그렇다면 각도를 보기 위해서 여기와 여기, 차라리 이게 조금 더 맞는 듯 합니다. 근데 만약 이렇게 갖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기준으로 매매를 했다라고 하면 손절을 칠 가능성도 익절이나 손절 뭐든 할 가능성이 크네요. 여기서 이제 매수 받았다고 하더라도 깨진 거 보면 여기서 이제 익절하는, 익절이죠. 여기서 샀으면 retest에 익절하고 빠지는 그림을 좀 봤을 것 같은데, 오히려 그냥 장대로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팔았다고 하더라도 다음날 다시 매수를 받을 수 있고 막 그런 식으로는 좀 할 수 있었을 것 같네요. 그러면 이것마저도 이제 채널을 두 배로 만들어 줘야 되겠죠. 그러면 이 채널이 좀 맞는 것 같다라고 보니까 이렇게 해주면 확장이 만들어지는 채널을 그릴 수 있을 거고, 얘처럼 이 중간에 점점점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똑같이 그냥 여기서 그리시면 돼요. 비슷한 구역에다가 갖다 놓고 여기다가 딱 잡으면 중간선도 이제 조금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얘가 이번에 저항 나온 자리는 어떻게 보면 이 중간선, 미드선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럼 이번에 올라가더라도 이 미드선까지는 좀 볼 수 있고, 최대로 올라가면 이제 이런 상단선까지도 지켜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추세가 깨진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깨지면이에요. 이번처럼 이렇게 밑으로 안 내려간 게 좀 밑으로 안 내려간 상황이지만 다음에 깨진다라고 해서 저번처럼 또 올라갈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런 거는 이제 매도와 매수에 대한 기준을 잡으려고 했을 때 그 생각까지 해두셔야 돼요. 여기 오면은 그 다음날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지만 나는 어떻게 할지 그런 것까지도 생각을 해놓고 준비를 해 두셔야 즉각적으로 좀 대응이 가능하겠죠. 루나 같은 경우에는 딱 이 정도로 볼 수밖에 없어요. 여기까지 내려오면 매수 자리지만 그게 이제 전환선이랑 11이평이 좀 맞는 부분인 거고, 이렇게 추세가 이미 신고점이 발생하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들은 피보나치를 하더라도 단타 구역일 뿐인 거고, 채널 같은 추세 위주로 하는 게 가장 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도움이 좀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. 이런 구역은 나중에 지지받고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구역이겠네요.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구역은 84,900원 정도 되고, 이 미드선 저항은 106,000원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최상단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했었을 때 175,000원, 여기는 106,000원, 그리고 단기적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가격은 뭐 84,000원 이 정도. 그리고 최대, 잠시만요. 여기서 2평까지 봤었을 때 기준선의 가격은 뭐 이 정도 되겠네요. 73,000원. 점점 이제 62평도 올라오면은 이 73,000원에 서 있을 가능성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오늘 당장 이렇게 크게 하락할 것 같지는 않으니까 그 정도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이렇게 가격표는 이 정도 좀 된다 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, 뭐 나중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이런 자리는 31,000원, 25,000원, 이걸 또 이제 좀 나중에 타점을 다시 잡아야 되겠지만 지금 당장 이런 구역은 하락장이 오더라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, 단타 자리다 라는 거 31,000원에서 26,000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루나 분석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